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물 다육농장입니다. 자, 오늘도 골고루 보여드립니다. 자, 묵둥이부터 해가지고요, 군생들, 아, 멋진 아이들 또 종류별로 해서 쭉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고요. 아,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첫 번째입니다. 저 첫 번째, 아, 저희가 처음으로 어, 보여드리는 골드베리 철화입니다. 골드베리. 자, 에오늄 골드베리고요. 자, 이렇게 아주 멋지게 그 철화가 엮여 있습니다. 통판으로 된 아이가, 아이들, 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어, 여러분들 그 철화 좋아하시는 그 통판들 이렇게, 아, 통판이 완전히. 자, 이것도 이제 물이 예쁘게 들어가면서, 아, 이제 골드색으로 이렇게 나오는, 어, 그런 그 에오늄입니다. 자, 골드베리 철화고 크기 굉장히 좋거든요. 이 아이가요. 요거는, 어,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이십칠 센티미터. 자, 요거는, 자, 요것도 거의 뭐 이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자, 요거 팔만 원씩에 드립니다. 십만 원. 아, 가격은 보통 십만 원대 하는 아이들이고요. 팔만 원 드립니다. 팔만 원. 자, 요거는 뭐 엑스플랜트 같은데 가격 검색을 해 보시면 가격대 기준이 나와 있습니다. 가격이 엄청 많이 무겁거든요, 아이들이요. 자, 골드베리, 아, 에오늄 골드베리 철화는 팔만 원 드립니다. 팔만 원. 자, 통판으로 이루어진 아이들도 있고요. 어, 갈라진 아이들도 있어요. 제가 종자로 쓰실 것 같으면 갈라진 아이, 갈라진 아이들이 좋고요. 어, 지금 개인이 그냥 예쁘게 키우시려면 통판도 좋아요. 이렇게. 자, 골드베리 철화는, 어, 에오늄 골드베리 철화는 팔만 원 드립니다. 자, 철화가 이렇게 멋지게 아주 너무 멋지게 엮인, 어, 통판으로 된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요. 자, 멋진 아이, 아, 두 개 우선 보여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거 홍등이었죠. 홍등이 마감이 다 되어서, 어, 다시 여러분들께 갖다 또 보여드립니다. 자, 이거는 이만 사천 원씩 하는 아이들이었죠. 그 이만 원씩에 아, 드립니다. 자, 홍등은 자, 이만 원씩에 드릴 거고요. 크기 좋은 아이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이거 보시고요. 물도 잘 들었고요. 이, 이 품종은, 어, 다른 홍등하고 조금 품종이 좀 달라요. 그래서 크면 클수록, 어, 잎장이 이렇게 안쪽으로 말리면서 이렇게 봉황 타입으로 크는, 어, 그런 품종입니다. 자, 홍등 중에서도 아주 굉장히 좋은, 어, 홍등입니다. 자, 홍등은 자, 이만 원씩에 드릴 겁니다. 이만 원입니다. 크기 굉장히 좋은 아이들 이렇게, 아, 요 아이들 나가면 이제는 이제 요, 요 파트는 마지막이에요. 요 홍등은 마지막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요거, 어, 포리아입니다. 포리아. 자, 포리마. 자, 포리마도 제가 지난번에 만, 아, 이천 원씩인가 아마, 아, 드렸을 거예요. 이거 아이들. 저 세일 한번 또 해 드릴 거고요. 자, 저렴하게 또 한 번씩 드립니다. 이거 팔천 원씩에 드릴 거예요. 팔천 원. 자, 포리마도 팔천 원 드리면 가격 굉장히 좋아요.
자, 이렇게 멋진 군생들, 아, 골고루 해서 이쁜 아이들 먼저 골라 드릴게요. 자, 포리마, 아, 팔천 원씩의 세일가 또 드립니다. 자, 포리마 팔천 원 드리고요. 자, 크기 보통 이 아이들은요, 아, 십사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정도 돼요. 자, 얼굴들 보시고요. 얼굴이 굉장히 많은 아이들만 또 선별을 했습니다. 자, 포리마 군생 아, 팔천 원 드립니다. 팔천 원. 자, 포리마 군생 팔천 원 드리고요. 자, 그리고, 어, 이번에는, 어, 젤리피치예요. 요거는 젤리피치. 자, 이만 원짜리 또 만 육천 원씩에 드릴 거고요. 자, 이것도 달궈지면서 젤리가 이렇게, 아, 멋지게 드는 아이들이거든요. 젤리피치도 아주 유명한, 아, 명품입니다. 사실 이 아이도요. 젤리피치 만 육천 원씩에 드릴 거고요. 자, 삼두 기준 하시면 돼요. 삼두. 삼두 기준 하시고 이렇게 예쁘게 아주 물이 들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요, 어, 십오 센티미터 넉넉하게, 아, 충분히 됩니다. 젤리피치는 만 육천 원 드릴 거예요. 자, 오늘은, 아, 저희가 그 일농장 그 앞에, 아, 거무지구 아파트 건설 현장 때문에 너무 시끄러워서, 자, 이 농장에 와서 이 농장에 있는 아이들 다 오랜만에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 조용하고 좋네요, 정말. 자, 여기 젤리피치 만 육천 원 드리고요. 자, 요거는, 아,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제가 그 목대로 크게 키우려고 요것도, 어, 빼 두었던 아이입니다. 자, 요렇게, 자, 이거 자연으로 지금 이렇게 큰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 자연으로도 있고 뭐 자른 것도 있긴 한데 얼굴이 수가 이렇게 많기 때문에, 어, 가격 괜찮을 거예요. 크게 한번 키워 보시고요. 요런 아이들. 자, 요거는 자, 이만 원짜리입니다. 또 이만 원짜리. 야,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도 이만 원짜리. 자, 만 육천 원씩에 드릴 거고, 일단은 사 두 이상으로 기준해서 드립니다. 무조건 사 두 이상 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멋진, 어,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자, 만 육천 원씩에 드립니다. 자, 요거는 제가, 아, 커팅 부위가 잘 안 보여서 거의 뭐 자연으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은 만 육천 원 드릴 겁니다. 만 육천 원. 자, 크기 하나를 낱개로 볼까요? 자, 이 정도 크기예요. 이렇게. 자, 크기도 굉장히 좋고요. 자, 멋진 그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은 만 육천 원씩에. 자, 랜덤으로 이거 다 받으셔도요, 어느 하나 좀 나무랄 데가 없이 너무, 어, 좋은 아이들입니다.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만 육천 원. 자, 그리고 요거는, 아, 폴라리 하트죠. 여러분들 많이 전에 찾으셨는데 제가 요거를, 어, 여기 두고서 지금 안 보여드렸던 아이들입니다. 자, 이것도 만 육천 원씩에 드릴 거고요. 자, 만 육천 원 드립니다. 자, 이것도 이만 원대, 어, 나가는 아이들인데요. 자, 만 육천 원씩에 폴라리 하트 드립니다. 자, 예쁘죠, 색감도. 자, 색감 예쁘고요. 아주 잘 달궈지고 있습니다. 자, 폴라리 하트 얼굴 많은 아이들 먼저 또 드릴 거고요. 자, 폴라리 하트는 자, 이거, 어, 만 육천 원 드립니다. 만 육천 원.
자, 폴라리 아트 이렇게 예쁜 아이들 먼저 드릴 거고요. 다 똑같아요, 거의. 자, 안 고르셔도요. 어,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자, 그리고 누다 복륜금, 아, 요것도 이제 거의 마지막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팔천 원씩 드리는 누다 복륜금이고요. 자, 이렇게 멋지게, 아, 금이 아주 완전 복륜금으로, 어, 크는, 아, 누다입니다. 자, 누다 금도 종류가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복륜금으로 들어있는 아이들이, 아, 그 중에, 아, 참 굉장히 좋은 금이거든요. 자, 이거, 어, 누다 복륜금은, 아, 팔천 원씩에 또 랜덤으로 드릴 거고요. 팔천 원 드립니다. 자, 그리고 크리스피 뷰티. 자, 요거 삼 두짜리 이상 다 돼요. 자, 삼 두도 있고요. 어떤 거는 뭐 운 좋게 이렇게, 어, 사 두짜리도 걸리고 뭐 그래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자, 요것도 가격 굉장히 좋거든요. 자, 팔천 원씩에 드립니다. 팔천 원. 자, 이것도 랜덤 드릴 거고요. 자, 이것도, 어, 랜덤으로 드리는, 어, 크리스피 뷰티. 어, 요 삼 두도 괜찮아요. 배치들이, 어, 삼각형으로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너무 멋진 것 같아요. 자, 크리스피 뷰티. 자, 요 아이는, 아, 팔천 원 드립니다. 팔천 원. 자, 멋진 그 크리스피 뷰티. 요 가격 저렴할 때도 갖다 키워보시고요. 자, 요번에, 아, 요 아이 한번 보여드릴까요? 음, 잠깐만요. 자, 요거는, 아, 불새 금이에요. 불새 아시죠? 불새. 자, 요거 불새 금 철화입니다. 요거는 불새 금 철화. 자, 이렇게 철화가 아주 멋지게 잘 엮였습니다. 자, 요런 아이들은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거의 보여드립니다. 요런 아이들 지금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아, 많이 보여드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요런 아이들요. 불새금 요거는, 아, 칠만 원 드릴게요. 칠만 원. 자, 불새금 철화 칠만 원 드릴 거고요. 지금 화분이 꽉 차 있어서 이것도 크기는요. 자, 이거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폭이. 아, 철화 엮임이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거 우선 하나만 지금 몇 개가 이렇게 있지만 하나 우선, 어, 요거 우선 보여드립니다. 자, 요거, 어, 불새금은 칠만 원 드릴 거예요. 칠만 원. 자, 멋집니다. 불새 자체만 해도 이런 그 생얼 하나 자체만 해도 가격이 좀 나갔었잖아요. 요런 아이들. 자, 불새 이렇게 생얼입니다. 이게 불새. 자, 철화, 불새금 철화는 칠만 원 드릴 거예요. 칠만 원 드립니다. 자, 그리고는 피그미 달리스. 자꾸 이거는, 어, 꽃도 향기도 있고요. 굉장히 참 얼굴이 그 중에 많은 아이들, 한 몸으로 된 아이들입니다. 자, 이거 피그미 달리스는 자, 팔천 원씩 드립니다. 팔천 원. 제가 얼굴 많은 거를 먼저 이렇게 다 골라서 했기 때문에요. 가격 충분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피그미 달리스 만 원씩에 드립니다. 피그미 달리스도요, 가격대는 만 이천 원이고요. 자, 만 원씩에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아이보리 요 군생들 지금 수량은 이제 거의 이제 마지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아, 농장에서 어, 지금 아, 그 도매에서 다 가지고 가시고요. 지금 좋은 거 제가 별도로 빼놨던 거 몇 개 남아 있습니다. 둘, 넷, 여섯 개 정도 남아 있어요. 요 아이들. 자, 이거는 보통 뭐 삼만 원대 판매했던 아이들인데요. 자, 여섯, 여섯 개는 제가 오늘 자, 이만 원씩에 드릴 겁니다. 이만 원. 자, 가격 대박일 때 얼른 가져가시고요. 자, 이런 아이들 어, 가격 다 좋습니다. 얼굴도 많고요. 자, 이렇게 돌려보시면 이렇게 다 얼굴이 많아요. 크기 좋고요. 자, 줄자 한번 보시면, 아, 요 화분 크기가요. 저, 이, 어, 십, 어, 십칠 센티미터, 내경 십칠 센티미터인가요? 어, 십칠 센티미터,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요, 요 정도 돼요. 이렇게. 자, 화분 가늠하시고요. 자, 요런 아이들, 어, 저 세일가, 완전 세일가 이만 원씩, 아, 드립니다. 자, 이만 원입니다. 자, 가격, 아, 좋을 때 또 가져가서 이거 한번 키워보세요. 자, 그리고 이번에, 아, 차밍스톤이에요. 차밍스톤. 자, 이거 차밍스톤. 자, 삼두 기준 하시면 되겠고요. 차밍스톤. 자, 크기가 굉장히 좋거든요. 요거. 자, 만 육천 원씩 드립니다. 차밍스톤은 만 육천 원씩 드릴 거예요. 자, 이거 보시고요. 자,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자, 이거 차밍스톤 주문하신 분들 많이 계셨었거든요. 이 아이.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어서 너무 멋진 아이인데요. 자, 차밍스톤. 자, 이거 만 육천 원 드릴 겁니다. 자, 차밍스톤 예쁘죠, 아이들이요. 자, 삼두 기준 하시면 돼요. 보통 다 삼 두짜리로 이렇게 자, 골랐습니다. 이 두짜리도 있었거든요. 근데 이 두짜리 빼고 이렇게 삼 두만 어, 넣었습니다. 차밍스톤입니다. 아, 차밍스톤 보여드렸고요. 요번에, 아, 요거는, 아, 저 뒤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저 뒤에. 자, 요거, 어, 에메랄드 에스엘입니다. 자, 에메랄드 에스엘 요 정도면 보통 뭐 만 육천 원대, 아, 그 정도 할 거예요. 잘 달궈졌고요. 이렇게, 아, 예쁘게 달궈진 아이들. 요거는, 자, 오늘, 어, 요거는 만 이천 원씩 드립니다. 만 이천 원. 자, 에메랄드 에스엘 만 이천 원씩에, 아, 드릴 겁니다. 자, 아주 굉장히 따글따글 잘 달궈졌고요. 자, 이거 화분이 너무 작습니다. 이것도요. 자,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자, 에메랄드 에스엘은 만 이천 원씩 드립니다. 자, 이렇게 멋진 아이들 먼저 드릴 거고요. 자, 에메랄드 에스엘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 오랜만에 또 보여드리네요. 자, 요 아이들 알사탕이었죠. 알사탕 잘 고-, 굳혀지고요. 이렇게 목대가, 어, 생기면서 컸어요. 요즘에 이렇게 알사탕. 자, 보통 알사탕은 삼만 원대 하는 아이들입니다. 삼만 원대 하는 아이들. 자, 이만 사천 원씩에 드릴 거고요. 자, 이만 사천 원 드립니다.
자, 알사탕, 아, 군생, 자연군생 한 몸씩, 한 몸짜리들, 자, 이만 사천 원씩에 드리는, 아, 크기 좋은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렇게요. 자, 알사탕 보여드렸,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만 사천 원이고요. 자, 이거 흑법사철화 대품, 아, 큰 것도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요. 두 개 보여드려요. 자, 이렇게 흑법사 아주 멋진 아이고요. 요거는 생얼 요쪽에 있고요. 요건 생얼이 요, 요쪽 부분에, 아, 있어요. 이렇게요. 자, 요거는, 아, 오만 원씩에 판매하는 크기입니다. 자, 크기 높이 보시고요. 삼십이 센티미터 높이 되고요. 자, 아주 크기 좋은, 어, 흑법사 철화. 요 아이들은, 아, 사만 원씩 드립니다. 사만 원. 자, 요거 사만 원 드릴 거고요. 자, 멋지죠? 자, 요것도 사만 원 드립니다. 자, 흑법사 철화는 사만 원씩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거 덕양갈매기 큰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들 또 가격 저렴하게 한번 드려볼게요. 자, 요거는 보통 뭐 만 팔천 원대 이상, 아, 이만 원대 가는, 아, 그 크기예요. 자, 요거는 오늘 만 사천 원씩에 또 드립니다. 만 사천 원. 자, 덕양갈매기 크기 보세요. 보통 뭐 삼십 센티미터 이상 넘는, 아, 크기들이고요. 굉장히 목대도 이렇게, 아, 굵고요. 크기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덕양갈매기금 요 아이는 만 사천 원씩, 아, 드리도록 할게요. 만 사천 원입니다. 자, 아주 굉장히 아주 멋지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자, 이거 보시고요. 자, 덕양갈매기금 만 사천 원씩 드립니다. 자, 이번에, 아, 도대의 별입니다. 자, 도대의 별 여기 요 아이 두 개, 아, 보여드립니다. 이거 달궈지면 요 아이도 정말 예쁘게 멋지게, 아, 물이 들어가면서 달궈집니다. 자, 팔천 원씩에 드릴 거고요. 자, 요거 크기요. 자, 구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도대의 별 팔천 원씩 드립니다. 자, 그리고 잠깐만요. 여기, 어, 자, 요거는, 아, 천대 전송금이에요. 자, 삼 두짜리. 자, 요거 금 예쁘게 들은 아주 금도 상급으로 멋지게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만 원씩 드립니다. 자, 천대 전송금 이만 원 드릴 거예요. 자, 이거 아주 예쁘게 한번 더 키워 보시고요. 자, 이거는 팔 센티미터 정도 가까이 되겠네요. 이렇게요. 네, 이거는 크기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천대 전송금은, 아, 이만 원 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아, 옥연입니다. 자, 옥연. 자, 이렇게 아주 잘 지금 크고 있습니다. 아주 멋지게 크고 있고요. 자, 요 아이는, 자, 만 사천 원씩에 판매를 했었습니다. 저희가. 자, 오늘 세일가 드립니다. 세일가. 자, 이건 만 원씩 해드릴 거예요. 만 원. 자, 만 원씩 해드리면 가격 굉장히 좋고요. 자, 오늘, 어, 세일가로, 자, 요 아이들, 어, 만 원씩에 쭉 드릴게요. 만 원입니다.
음, 어, 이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제가 그 만 사천 원 이하로는 드린 적이 없어요. 근데 오늘은 어, 특별히 또 세일가, 주말에 특별 세일가로 한번 또 드리도록 할게요. 만 원씩에 어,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 아이 한 두 개, 세 개 정도만 합식해서 심으시면 굉장히 멋질 것 같아요. 자, 요거 옥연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 린들레이 금, 아주 금이 아주 멋지게 들어 있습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이제 쌩얼도 보이고요. 이렇게 금이 어, 멋지게 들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아, 사천 원씩에 또 랜덤으로 드립니다. 자, 멋집니다. 정말 이렇게요. 자, 이렇게 아, 오랫동안 농장에서 키워서 요 아이들 또 사천 원씩 드리면요, 어, 가격 진짜 저렴하게 드립니다. 자, 린들레이 금, 자, 사천 원씩 드릴 거고요. 사천 원. 자, 이번에는 아, 무지개 여신 보여드립니다. 자, 무지개 여신 군생들, 자, 크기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자, 요거 아, 가격도 저렴하게 드릴 거예요. 지난, 지난번에 드렸던 아이들보다는 가격 충분히 어, 저렴하게 드립니다. 저희 아이들 군생 이렇게 멋진 아이들이고요. 자, 만 원씩 해드립니다. 만 원. 자, 무지개 여신은 만 원 드릴 거예요. 자, 크기 굉장히 좋아졌고요. 자, 줄자 한번 보시면 이것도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자, 무지개 여신은 만 원씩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요거 카시오 적금, 아, 봉황 타입의, 아, 카시오 적금. 자, 요런 아이들도 만 원씩에 또 드릴 거예요. 자, 수량은 많지 않고요. 자, 만 원 드리면 크기에 비해서 가격은 또 굉장히 저렴합니다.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자, 카시오 적금, 아, 봉황 타입 아이들, 자, 만 원씩에 드립니다. 자, 이번에, 아, 엘레강스입니다. 자, 엘레강스는, 아, 요 아이들 자체에서, 아, 향기가 좀 납니다. 향기가 아주 그 한약 다려놓은 듯한 그런 향기일까요? 하여튼 뭐 좀 이렇게, 어, 어, 고급스러운 향기가 좀 납니다. 가-, 이 아이들 크기에 비해서 가격은 또 저렴하게 드릴 거고요. 자, 한 몸으로 된 아이들입니다. 엘레강스는 자, 육천 원씩에 드릴 거예요. 가격 육천 원이면요 굉장히 좋습니다. 정말 좋고요. 크기 한번 보세요. 이렇게. 자, 크기도 아주 넉넉하게 크기도, 어, 큰 사이즈들입니다. 자, 이렇게. 자, 요거 엘레강스는 아, 육천 원씩에 드릴 거예요. 육천 원. 혹시 개중에 이제 이렇게 뭐, 뭐 알갱이가 떨어진다든가 그래도요, 그냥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심어 두세요. 그러면 다시 또 얼굴들이 다 다시 나옵니다. 자, 요 아이도요. 자, 굉장히 크기도 좋고요. 자, 육천 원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거 스타마크 철화였죠. 스타마크. 자, 스타마크 철화는 요거는, 아, 수량 부족해서 여러분들 달라고 하시는 분 진짜 못 드렸어요. 근데 요 아이 또, 어, 몇 개 다시 또 올려드립니다. 자, 요거 생얼 이렇게 앞에 있고요. 자, 요거는 육만 원 드릴 겁니다. 스타마크 철화. 철화 굉장히 잘 엮였고 이렇게.
철화도 잘 엮였고, 어, 쌩얼도 아주 멋지게 이렇게 두 개씩에 달려 있습니다. 스타마크 철화 육만 원 드립니다. 지난번에 제가 지난달 저지난달에도 계속 이 아이들 여러분들 가져가셨던 그 아이입니다. 자, 요거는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자, 스타마크 철화는 육만 원 드립니다. 육만 원입니다. 자, 이번에 아, 슈가볼 젤리입니다. 자, 슈가볼 젤리 크기 아, 굉장히 좋아졌고요. 잘 달궈진 아이 다 보여드립니다. 팔천 원씩에 드릴 거예요. 자, 요거는 화분이 꽉 차서 아, 크기가 작아 보이지만 크기 굉장히 좋거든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겠네요. 자, 요런 아이들 자, 팔천 원씩에 드립니다. 팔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잠깐만요. 여기 아, 요거는 아, 수정마리아 아, 철화드립니다. 자, 요것도 오천 원씩에 드릴 거예요. 오천 원. 자, 이것도 크기 좋은 아이들 이렇게 멋진 아이들 먼저 골라 드릴 겁니다. 자, 수정마리아 철화는 자, 오천 원씩에 쭉 드릴 겁니다. 자, 오천 원, 오천 원 드립니다. 자, 수정마리아 철화고요. 자, 크기, 아, 요 사이즈는 화분 자체가요, 지금 십이 센티미터 분이기 때문에요. 자, 크기, 아, 가늠하시면 되겠고요. 수정마리아, 아, 철화 오천 원씩 드립니다. 자, 이번에, 아, 로사로아 철화 크기 아주 좋은, 자, 이렇게 아주 크기 좋은 아이 잘생긴 아이 또 보여드립니다. 자, 요거는, 아, 크기도 굉장히 좋고요. 철화도 이렇게 잘 예쁘게 엮여 있습니다. 자, 요거, 자, 오만 원 드립니다. 자, 오만 원. 자, 요거는, 아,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로사로아 철화 요거는 하나 보여드리고요. 자, 오만 원 드립니다. 자, 오만 원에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거 파랑새들이었죠. 파랑새. 자, 군생들. 자, 파랑새 군생들 크기 굉장히 좋은 아이들입니다. 자, 만 원씩에 또 드려봅니다. 자, 이 아이들, 자, 만 원씩에 드릴게요. 자, 크기 보시고요. 자, 이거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어, 되고요. 크기 굉장히 좋습니다. 얼굴 많은 아이들 먼저, 어, 골라 드릴 거예요. 이 아이도요. 자, 파랑새 군생들. 자, 만 원씩에 드립니다. 만 원입니다. 자, 이번에, 아, 오데트 보여드립니다. 자, 오데트 이거, 어, 전에 가격이 좀 많이 나갔던 아이들이고요. 크기가 많이 컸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씩 키워서, 어, 멋지게 큰 아이들이고요. 자, 팔천 원씩에 딱 드립니다. 자, 이 아이들이요. 자, 크기 뭐 십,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도 있고요. 이렇게, 아, 거의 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데트 팔천 원씩 드립니다. 자, 오데트는 팔천 원씩 드리고요. 자, 이거 러브 애플입니다. 자, 러브 애플. 자, 러브 애플도 아주 환엽에다가 아주 굉장히 강하게 건강하게 크는 아이입니다. 자, 이것도 물만 잘 주면 너무 예쁘게 커요. 자, 요렇게 요런 아이들 러브 애플도 팔천 원씩 드릴 거고요. 자, 러브 애플 팔천 원 드립니다. 자, 그리고 슈가 베이비, 아, 요 아이들 또, 어, 보여드립니다. 여기 농장에 지금 저희가 많이 지금, 어, 늘리고 있어 가지고 요 아이들도 저렴하게 또 드릴게요. 자, 요거는 만 원씩에 드립니다. 만 원. 자, 러브 애플, 아, 자, 자, 슈가 베이비. 자, 만 원씩에 드립니다. 만 원. 자, 크기 이 아이도 굉장히 좋습니다. 십삼 센티미터 아, 가까이 되겠네요. 이렇게. 자, 이렇게요. 자, 만 원씩에 드리는, 아, 슈가, 아, 베이비입니다. 만 원 드립니다.
자, 요번에, 아, 요 아이는 호박입니다. 자, 호박은 정말, 자, 호박 젤리, 이렇게 젤리가 들어가면서 색깔도요, 거의 진짜 호박, 아, 조선호박, 그 노란 호박처럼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드는 아이거든요. 자, 호박도 인기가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자, 이거 육천 원씩에 아, 드릴 거예요. 육천 원. 지금 크기는 아, 그렇게 크진 않지만요. 지금 거의 칠 센티미터 정도 가까이 되겠어요. 이렇게요. 자, 호박은, 호박 젤리는 아, 육천 원 드립니다. 육천 원. 자, 호박 젤리 육천 원 드리고요. 자, 그리고 요거, 아, 이거는 호피 당임금이죠. 호피 당임금. 자, 크기 좋고요. 얼굴 굉장히 많은, 자, 얼굴 세일 수가 없을 정도로 얼굴이 많이 매달려 있습니다. 요거는요, 삼십 센티미터 이상, 아, 충분히 되는 아이고요. 자, 요거 왼쪽에 나오, 나가서 이렇게 요 코팅한 부분은요, 꽃대가 나와서, 어, 자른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밑에서 자구들도 예쁘게 달았고요. 아주 군생, 멋진 군생입니다. 자, 이렇게. 자, 요거 호피 당임금, 아, 사만 원 드립니다. 사만 원. 자, 멋진, 어, 호피 당임금 사만 원 드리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해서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 오늘도, 어, 이쁜 아이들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주문, 어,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